안녕하세요. 책 읽고 멋진 인생을 살자 채널입니다. 서른에 읽는 한비자 5편이에요. 오늘 주제가 진짜 멋진데요. 인간관계를 이익관계로 바라보기. 에이, 그건 너무 냉정한 거 아니야? 친구를 돈으로 환산하라는 거야? 아니에요. 전혀 아니에요. 오늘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시면요. 아, 이게 오히려 나를 지키는 방법이구나. 이렇게 느끼실 거예요. 준비되셨나요? 시작합니다. 여러분, 질문 하나 할게요. 친구를 만들 때 어릴 때랑 지금이랑 달라요? 어릴 때는 정말 단순했죠. 같이 놀면 친구, 과자 나눠 먹으면 베프, 싸워도 금방 화해하고요. 진짜 순수했어요. 근데 어른이 되니까 어때요? 완전 복잡해졌죠? 이 사람은 진짜 친구일까? 아니면 이용하려는 걸까? 저 사람은 나한테 관심이 있을까? 아니면 내 인맥이 필요한 걸까? 계속 의심하게 돼요. 그러다가 결국 배신당하면요? 완전 멘탈 붕괴죠. 나는 진심이었는데 왜 나만 바보같이 당하는 거야? 이런 경험 있으시죠? 바로 이럴 때 필요한 게 한비자의 지혜예요. 한비자는 진짜 냉정하게 말해요. 인간관계는 기본적으로 이익관계다. 우와, 너무 차가운 거 아니야? 천천히 설명해 드릴게요. 여기서 말하는 이익이 뭘까요? 돈? 맞아요. 그것도 포함돼요. 근데 그것만이 아니에요. 감정적 만족도 이익이에요. 같이 있으면 행복하잖아요. 그게 이익이에요. 성장도 이익이에요. 이 사람과 있으면 내가 발전하잖아요. 그게 이익이에요. 재미도 이익이에요. 웃고 떠들고 즐거우면 그게 이익이에요. 안정감도 이익이에요. 힘들 때 의지할 수 있으면 그게 이익이에요. 이렇게 넓은 의미로 보면요. 모든 관계는 이익관계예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요. 이 이익의 균형이 깨질 때예요. 실제 사례 볼게요. 제 친구 A 이야기예요. A는 정말 착한 친구예요. 친구 B가 힘들다고 하면요. 밤새워 상담해주고요. 돈이 필요하다고 하면요. 흔쾌히 빌려주고요. 시간이 필요하다고 하면요. 자기 일정 다 미루고 도와줘요. 근데 A가 힘들 때요. B는 바쁘다고 연락도 안 받아요. A가 돈이 필요할 때요. B는 나도 지금 어렵다고 피해요. A가 도움이 필요할 때요. B는 미안하다면서 사라져요. 이게 몇 년 동안 반복됐대요. 결국 A는 완전 지쳐버렸어요. 우울증까지 왔대요. 이게 바로 이익의 균형이 깨진 관계예요. A는 계속 주기만 했고요. B는 받기만 했어요.
한비자가 경고하는 게 바로 이거예요. 균형이 깨진 관계는 반드시 무너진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한비자가 알려주는 네 가지 방법, 지금부터 공개합니다. 첫 번째, 주는 것과 받는 것의 균형을 파악하라. 간단한 테스트 해볼게요. 최근 석 달 동안을 생각해보세요. 이 친구한테 내가 준 게 뭐가 있죠? 시간, 돈, 조언, 위로, 도움. 이제 반대로 생각해보세요. 이 친구가 나한테 준 게 뭐가 있죠? 비슷한가요? 아니면 한쪽으로 완전 치우쳐져 있나요? 만약 내가 주기만 하고 받는 게 거의 없다면요? 위험 신호예요. 이건 건강한 관계가 아니에요. 예를 들어볼게요. 친구가 자주 연락해서 고민 상담을 해요. 나는 매번 시간 내서 들어주고 조언해줘요. 근데 내가 고민 있을 때요? 그 친구는 바쁘다고 해요. 이게 한두 번이면 괜찮아요. 근데 계속 반복되면요? 그건 친구가 아니라 무료 상담사예요. 과감하게 거리를 두세요. 두 번째, 상대가 나에게 주는 것을 객관적으로 점검하라. 이게 진짜 중요해요. 우리는 감정에 휘둘릴 때가 많거든요. 객관적으로 봐야 해요. 체크리스트 드릴게요. 하나, 이 사람은 내가 힘들 때 옆에 있어줬나? 둘, 이 사람은 내가 부탁할 때 도와줬나? 셋, 이 사람은 내 성공을 진심으로 축하해줬나? 넷, 이 사람은 내 말을 경청해줬나? 다섯, 이 사람과 있으면 에너지가 충전되나 아니면 소진되나? 이 다섯 가지 질문에 답해보세요. 만약 대부분이 아니오라면요? 그 사람은 당신한테 별로 주는 게 없는 사람이에요. 실제 사례 볼게요. 제가 아는 후배 이야기예요. 직장에서 선배랑 엄청 친하게 지냈대요. 매일 점심 같이 먹고요. 퇴근 후에 술도 마시고요. 진짜 친하다고 생각했대요. 근데 객관적으로 점검해봤더니요. 그 선배는 항상 자기 얘기만 했대요. 후배 얘기는 들은 척도 안 했대요. 후배가 힘들 때는 바쁘다고 피했대요. 후배가 승진했을 때는 축하는커녕 질투했대요. 그래서 후배가 거리를 뒀대요. 처음엔 외로웠지만요. 나중에는 오히려 편해졌대요. 에너지 낭비가 없어지니까요. 세 번째, 현실적 기대치를 세워라. 이게 진짜 중요해요. 우리가 상처받는 이유가 뭘까요? 기대가 너무 크기 때문이에요. 완벽한 사람은 없어요. 완벽한 친구도 없어요. 완벽한 연인도 없어요. 모두 한계가 있어요. 그걸 인정해야 해요. 예를 들어볼게요. 친구가 있어요. 이 친구는 정말 재미있어요. 같이 있으면 웃겨 죽겠어요. 근데 이 친구는 진지한 상담은 못해요. 진지한 얘기하려고 하면요, 농담으로 넘어가요. 이럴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 친구한테 진지한 상담을 기대하면 안 돼요.
대신 재미있는 시간을 보내는 친구로 생각하는 거예요. 진지한 상담은 다른 친구한테 하면 돼요. 이렇게 현실적으로 기대치를 조정하면요. 실망도 안 하고요. 관계도 오래 가요. 넷째, 나 자신을 위해 이익 균형을 유지하라. 이게 제일 중요해요. 내 에너지는 한정되어 있어요. 시간도 한정되어 있어요. 감정도 한정되어 있어요. 이걸 가치 없는 관계에 낭비하면 안 돼요. 진짜 중요한 사람들한테 집중해야 해요. 질문 하나 할게요. 여러분 주변에 사람이 100명 있어요. 근데 그 중에 진짜 중요한 사람은 몇 명일까요? 10명? 아니에요. 5명? 그것도 많아요. 보통 진짜 중요한 사람은 3명에서 5명이에요. 이 사람들한테 집중하세요. 나머지는 적당히 거리를 두세요. 에너지 낭비하지 마세요. 실제 사례 볼게요. 제가 아는 사장님 이야기예요. 이분은 정말 바쁜 사람이에요. 회사 운영하고요. 직원들 챙기고요. 가족도 돌봐야 하고요. 근데 옛날 친구들이 자꾸 연락을 해대요. 밥 먹자, 술 먹자, 골프 가자. 처음엔 다 응해줬대요. 근데 점점 지쳐가더래요. 그래서 결단을 내렸대요. 진짜 중요한 사람 5명만 남기고요. 나머지는 정중하게 거절했대요. 주변에서 난리 났죠. 내가 변했다, 성공하니까 친구도 버리냐, 이런 얘기 들었대요. 근데 어떻게 됐을까요? 오히려 더 행복해졌대요. 진짜 중요한 5명과 깊은 관계를 맺으니까요. 삶의 질이 엄청 올라갔대요. 이게 한비자가 말하는 지혜로운 선택이에요. 여기서 중요한 질문. 그럼 이건 너무 이기적인 거 아니야? 남들 다 버리고 나만 챙기는 거잖아. 아니에요. 오해하지 마세요. 한비자는 이기적으로 살라는 게 아니에요. 현명하게 살라는 거예요. 차이가 뭐냐고요? 이기적인 건요, 남한테 피해주면서 내 이익만 챙기는 거예요. 현명한 건요, 나도 잘 되고 상대도 잘 되는 관계를 만드는 거예요. 예를 들어볼게요. A는 친구한테 계속 도움만 요구해요. 자기는 아무것도 안 줘요. 이건 이기적이에요. B는 친구한테 도움도 주고 도움도 받아요. 서로 성장해요. 이건 현명해요. 한비자가 말하는 건 B처럼 되라는 거예요. 자, 그럼 실전 팁 드릴게요. 인간관계 이익 균형 점검하는 방법. 하나, 관계 다이어리를 써보세요. 매주 주말에 10분만 투자하는 거예요. 이번 주에 누구를 만났고요. 무슨 대화를 했고요. 내가 뭘 줬고요. 뭘 받았는지요. 간단하게 적어보세요. 한 달만 하면요. 패턴이 보여요. 둘, 333 법칙을 적용하세요. 3개월마다 세 가지 질문을 하는 거예요. 첫째, 이 관계에서 나는 행복한가? 둘째, 이 사람과 함께 성장하고 있나? 셋째, 이 관계가 일방적이지 않나? 만약 세 가지 다 아니오면요?
관계를 재정비할 시간이에요. 셋, 에너지 점수를 매겨보세요. 각 사람마다 10점 만점으로 점수를 매기는 거예요. 만나고 나면 에너지가 충전되면 플러스 점수. 만나고 나면 에너지가 소진되면 마이너스 점수. 마이너스 점수가 높은 사람은요? 만나는 횟수를 줄이세요. 넷, 상호성 체크를 하세요. 내가 10번 연락하면요, 상대도 10번 연락하나요? 내가 5번 도와주면요, 상대도 5번 도와주나요? 비율이 너무 차이 나면요? 균형이 깨진 거예요. 조정이 필요해요. 자, 정리할게요. 오늘 우리가 배운 4가지 핵심. 첫째, 주는 것과 받는 것의 균형을 파악하라. 일방적인 관계는 결국 무너진다. 둘째, 상대가 나에게 주는 것을 객관적으로 점검하라. 감정이 아니라 사실로 판단하라. 셋째, 현실적 기대치를 세워라. 완벽한 사람은 없다. 인정하면 실망도 줄어든다. 넷째, 나 자신을 위해 이익 균형을 유지하라. 에너지를 낭비하지 말고 중요한 사람에게 집중하라. 한비자가 말하는 인간관계를 이익관계로 본다는 건요, 냉정하게 들릴 수 있어요. 근데 실제로는요, 이게 나를 지키는 방법이에요. 현실을 직시하면요, 상처도 덜 받고요. 더 건강한 관계를 만들 수 있어요. 머리는 차갑게, 가슴은 따뜻하게. 냉정하게 분석하되어 좋은 사람한테는 진심으로 대하세요. 이게 한비자가 알려주는 지혜로운 인간관계예요. 다음 시간에는 뭘 다룰 거냐고요? 진짜 재미있는 주제예요. Crab mentality 극복하기. Crab mentality가 뭐냐고요? 이게 통 속의 개들 이야기예요. 한 마리가 올라가려고 하면요, 다른 개들이 다리를 잡아당겨요. 같이 못 올라갈 거면 너도 올라가지 마. 이게 crab mentality예요. 우리 주변에도 이런 사람 많죠? 내가 잘 되는 걸 질투하고 시기하는 사람. 한비자는 이걸 어떻게 극복하라고 할까요? 그리고 내가 그런 사람이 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진짜 꿀팁 대방출이니까 절대 놓치지 마세요. 오늘 영상 도움됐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댓글로 여러분의 인간관계 고민도 공유해주세요. 익명으로 괜찮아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책 읽고 멋진 인생 삽시다. 안녕.